오늘 아침 일론 머스크는 그의 회사 뉴럴링크가 처음으로 인간에게 브레인 칩을 이식했다고 발표했고, 머스크는 이식받은 사람이 잘 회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초기 결과는 확실한 뉴런 스파이크의 발견입니다. 뉴럴링크의 목표는 마비 환자가 뇌를 컴퓨터에 연결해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. 이 장치는 신경 활동을 해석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에 외상성 뇌 손상이나 척수 손상으로 인한 뇌졸중으로 마비된 사람들이 단순히 생각만으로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이 장치가 안전하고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된다면 앞으로 시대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입니다. FDA는 수년간의 동물 실험 이후 지난 5월 인간 테스트용 뉴럴링크를 승인했고, 결국 원숭이가 간단한 비디오 게임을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실험이 진행된 것입니다. 머스크는 장기적으로 본다면 스티븐 호킹이 스피드 타이피스트나 경매인보다 더 빠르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 모습이 그들의 목표라고 말했습니다. 다른 곳의 연구자들은 사고로 마비된 남자가 뇌와 척추에 있는 장치 덕분에 다시 걸을 수 있도록 돕고, 목소리를 잃어버린 여성이 마인드 컨트롤 아바타 덕분에 남편과 다시 대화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이러한 장치를 널리 사용하기 전에 훨씬 더 많은 테스트와 연구가 필요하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 바쁜 세상, 다양한 뉴스들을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전하는 바쁜 세상 TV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.